엄마 찍는 거야?
어, 소라게 같아서.
<laughs>
커피 한 잔에 여유 중입니다.
안경 써 이제 또 사진을 찍는다. 멋있습니까?
음, 소라게 모자 같아.
응? <laughs> 좀 우스운가 봐 너. 모자가.
음.
<laughs>
<laughs> 모자 그래.
아니 이걸 고모가 줬어.
어, 고모 스타일이었다.
<laughs> 어, 고모가 주더라고 신으라. 이 저 쓰라고 추울 때. 잔소리를 해 마와.
아유, 뭐 김장 이렇게 많이 해.
그러니까
힘들게. 음.
김치 엄청 좋아해. 언니는 김치 없어서 못 먹. 그 집 식구들 김치 다 좋아해. 응.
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지금 칸을 막고 있어요.
칸을 왜 막으시는 거죠?
음, 병아리 입주 하는데 병아리 장을 만들고 있습니다.
아, 네, 고생하세요.
네. 아이고 잘했네.
오늘 무슨 일 하시죠?
오늘은 급수기 청소를 하고 있어요. 준비 중이에요.
급수기 청소를 어떻게 하죠?
그냥 손가락 톡톡톡톡 두들기면 돼요.
<laughs> 이따 한번 보여주세요.
<laughs> 네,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이쁘게 찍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니쁠 청소 어떻게 하시죠?
지금 보이시죠? 이 손가락으로 뭐 가운데로 해도 상관없고 여기에 있는 이물질이 다 나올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이렇게 부드럽게 쳐주면 됩니다.
네.
건비서 커피 한 잔 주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 힘드셔요. 저 구박 좀 하지 마세요. 아우, 죽을 짓인 것도 아닌데 그렇게 구박을 하십니까?
일을 못 하셔서.
<laughs>
구박 먹어야지, 일을 못하면.
그래야지, 그래야지 머리가 똑똑해지는 거야.
그러니까.
못한다고 안 해버릇하면 아예 애들이라도 못해도 자꾸 도전을 시키는 거야.
커피라도 잘 타야지.
그러니까.
일도 못하는데.
그러니까. 네. 커피 드세요, 아드님. 건비서 같은 거예요?
고맙습니다.
커피 잘 타는 사람
에,
맛있지.
맛있네요.
일, 일하고 먹는 커피가 최고 맛있네.
음.
됐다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얼굴도 바뀌어졌어요. 얼굴도, 어이, 이뻐. 어이구, 이뻐. 어이구, 이뻐. 얼굴도 그땐 죽상을 하고 있더니 지금 얼굴이 얼마나 바뀌었는지. 본인이 아는 거지, 그지? 안 간지럽지?
엄마, 부릉부릉.
왜? 그럼, 그럼.
제타, 가자.
우와.
승차감이 어떠시죠?
네.
승차감이 어떠세요?
승차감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
역시 불안불안합니다.
어, 어.